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명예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자로부터
계속 이렇게 그냥 미니언 압박 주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아나처럼 솔킬 따인 다음에 이제 궁극기 핑 찍는 새끼들이 있는데 당연히 그 라인을 보고 가야 돼요.
이 뜻이 일치하는군.
그럼 씨발 어디 궁극기 맡겨놨나?
조심스.
저게 안 잡혀.
목표 확인. 이 뜻이 일치하는.
아, 저게
전진하라.
어떻게 뭐 안 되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다.
적에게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벽을 못 넘었는데?
소리 없이.
죽진 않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아나님 용턴인데 씨발 올라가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자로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균형을 집행하고
저거 잡을 수 있냐? 릴리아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그거 그러면은
논란의 여지가 없고
적을
나 해줄 만큼만 해준 것 같다 이거. 더 잡아야 되는데? 일단 얘까지는 잡았고 브랜드까지 되나?
더블
브랜드까지 잡으면 괜찮아. 다이애나 하나 사는 거는 아, 상관없어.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균형을 집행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남은 패배.
뭐 상대 미니언 한 마리 더 많기 때문에 당겨지는 라인이죠. 대신에 선 삼 레벨 찍고 딜교하는 거는 조심해야겠죠 이러면. 들어오라고 낙, 낚아먹을까? 뭐지?
러
나쁘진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왔다. 아쉽네 진짜.
더블 킬.
사일러스 약간 마인크래프트 좀비 보는 것 같아. 그냥 이제 유저 보이면은 어? 유저다 하고 이제 그냥 오는데? 어? 앞에 때릴 거다 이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보자 얘들아. 아무것도 없는데.
더블 킬.
이거 해주면은
성중입니다. 더블 킬.
어, 오케이. 스마이트까지 쓰는 거에서 너의 다급함이 보였어. 인정할게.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이브 해라 그냥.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게 점멸 쓰면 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점멸 있네. 야, 화약도 잘 터트리는데.
학살 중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나 너무 이쁜데 무사쉔이. 그냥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쉔은 무사쉔이 제일 이쁜 것 같아.
그림자로
한 대, 두 대까지 넣어지거든.
명예로 목표 확인. 균형을 집행한다.
어, 씨발 뭐야 이거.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데카이. 끝나면 쉴드.
논란의 여지가
진짜 이 라인 관리가 너무 좋아, 쉔이. 라클은 좀 쓰레기긴 한데, 그래서 얘는 점화를 들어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불편한 라인 구도라든지 그런 게 얘는 커버가 다 되거든.
그래야
체급이 워낙 좋아가지고 이런 거 이제 무리 안 하는 선에서 그냥 빅 웨이브 끌고 가가지고 라인전 해도 되거든요.
그림자로
그럼 이제 몸으로 스킬을 유도해.
소리 없이
그럼 당겨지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흠흠, 잡았으니까.
지가
라인 손해 본 거긴 한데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어. 결국에 내가 아트록스보다 조금 성장하는 거보다 하체 균열 일으키는 게 좋아가지고, 그래서 더더욱 라인전이 중요해요. 라인전 벌어둔 거를 좀 쓰는 느낌이라. 그렇다고 라인전 개처발리고 있는데 하체 도와주는 걸로 또 가면은 도발 삼 초 뒤? 너, 너 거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마오카이 센스 좋았다잉? 분화 걸리는 거 알지? 도발 걸리는 거 알지? 오케이, 전멸까지. 분화 걸리는 거 알지? 어, 리산드라도 왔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 구 승 사 패야. 이거 한 판은 옛날에 했던 거고 선픽을 열세 판 했는데 구 승 사 패라니까? 렉사이가 몇 판 몇 퍼지? 렉사이가 열한 판 오십사 퍼인데 얘는 렉사이보다도 판수가 많은데 승률 방어는 더 잘 됐어.
퍼스트
한 대 더. 아 이거 실수한 게, 아 이거 평타 한 대 더 때릴 수 있는 자리인데 어차피 육 렙 찍히긴 해. 웨이브 태우는 것도 나쁘진 않다. 죽진 않아요. 스킬 쿨이 돌기 때문에.
적을 학살
뼈방패 빠졌는데 이러면은 아지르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생 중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안정된 발걸음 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소리 없이
제압되었습니다.
전진하겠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명예로.
적을 처치해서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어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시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